안녕하세요. 압구정 케빈입니다. 2024년 10월 1일 작성한 압구정 현대아파트 최근 실거래가 및 시세입니다. 지난 9월 16일부터 9월 30일까지 2주 동안 총 4건의 실거래 사례가 공개됐습니다. 3구역인 구현대 1건, 4구역인 성수현대 3건입니다. 거래량이 감소했는데 불장으로 가격 급상승하기 직전인 약 3개월 전 수준입니다. 매수자 입장에서는 가격이 꼭지어서 상투를 잡는 게 아니냐는 불안감과 함께 조정이나 하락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정부 및 금융권의 스트레스 DSR 규제와 주택담보대출 금리 인상에 따른 심리적 위축도 원인입니다. 특이한 점은 일반적으로 거래량 및 매수 타진이 감소하게 되면 가락이 하락해야 정상인데 이곳 압구정 현대아파트 매물 호가는 아직까지는 견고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는 절대적으로 공급 부족이 원인입니다. 매도 측은 추가 상승 기대감으로 인해서 호가를 오히려 올리거나 급하지 않은 소유주들은 매도를 보류하기도 합니다. 재건축 프로세스가 한 단계씩 진전될 때마다 매물은 더욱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를 들어 신현대인 압구정 2구역이 감리업체 선정 완료, 그리고 12월 정비계획 입안이 예정되어 있는데 재건축 진도를 쭉쭉 빼고 있어서 압구정 현대아파트 매매시장 분위기는 긍정적이고 매도자 우위 시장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난 2주간 공개된 실거주 세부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3구역인 구현대입니다. 현대 7차 48평인 74동 6층이 지난 8월 22일 59억에 거래돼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직전 거래이자 기존 최고가는 8월 3일 계약된 58억입니다. 다음은 4구역인 성수현대 거래 사례입니다. 현대 8차 54평이 9월 5일 61억 원에 거래되면서 역대 최고가를 경신했고, 이에 앞서 8월 31일 60억, 8월 30일 60억 9천에 연이어 계약이 완료됐습니다. 신현대와 구현대 50평 대비 가성비가 우수한 매물들입니다. 전세시장의 경우 겨울방학 시즌 이사를 위해서 문의가 살짝 증가하긴 했지만 다른 지역처럼 가격이 본격 상승하는 추세는 아닙니다. 바닥을 지나고 회복을 하는 단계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단지별, 평형별, 매매 및 전세 최근 실거래가 및 호가 상세 내용은 압구정케빈 블로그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압구정 케빈입니다.